자, 오늘 할 게임은 레이시의 옷장이라는 게임입니다. 약간 좀 고어틱한 장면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어, 일단 기본 베이스는 옷 입히기 게임이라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플레이. 자, 레이시는 오늘 하루도 정말 바쁠 예정이래요. 오전에는 피크닉 가야 되고, 오후에는 쇼핑을 가야 되고, 마지막으로 밤에는 가장 귀여운 남자와 데이트를 해야 된대요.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대요. 레이시가 무엇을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저한테 이제 어떤 옷을 입어야 좋을까 이런 식으로 이제 요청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피크닉을 가는 옷이니까 내가 자, 예쁜 블라우스에 무조건 바지를 입는 게 편하다. 왜냐면은 피크닉 가면 돗자리를 펴야 되고 거기에 앉아야 되기 때문에 바지가 편할 수 있어요. 피크닉. 헉! 자, 여러분들 이 얼굴 제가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는데 신기의 거인 보면요, 그 코니라는 애가 나오거든. 근데 그 코니네 마을이 있어. 근데 그 마을이 그 점령당해, 거인한테. 근데 그 거인, 거기 나오는 약간 특이한 거인이 있는데 그 거인 닮았어. <laughs> 어, 아, 사랑의 레이시였구나. 빨간색 글자 방금 봤어? 사랑의 레이시? 어, 그 다음 쇼핑몰을 간대요. 저녁이 데이트니까 약간 화려한 느낌 있어. 예쁜데? 어, 뭐야?
Lacey, Lacey, did you see my text, Lacey?
내 문자 봤냐는 거지.
I can't wait to meet up, Lacey. I want to have a good time tonight with you, Lacey. Tonight. Bye bye.
뭐야, 오늘 밤에, 어머 깜짝이야. 아, 아, 이것 봐. 어머, 또라이 저기 있어. 뭐야, 소리 왜 저래? 계속 약간 쿵쿵 이상한 소리 들려. 아까 막 레이시 하면서 겁나 숨소리 넣어 제끼던, 어, 약간 어, 숨 구십 퍼센트의 목소리 한 일 퍼센트 하던 약간 그런 스타일의 남자였던 것 같아요. 밤에 막 보자 이런 얘기 같았는데 잘 못 들었어. 너무 싫어. 극혐이다 진짜. 아, 뭐야, 왜 이래 이거. 아니야, 토끼기 하기 싫어. <laughs> 뭐야, 선택 못해? 헉! 뭐야, 되돌릴 수 없어? 뭐야, 못 되돌려? 헐. 헐, 못 되돌려? 헐. 이렇게, 이렇게 잘했어요. 아, 이거 레이시 취향 좀 독특한데? 여기엔 이상한 사람 없나? 아까 있었는데 없나? 일단 넘어갈게요. 어? 제발 도와주세요. 여자가 날 죽이려. 어? 분명히 저녁에 데이트한다 그랬는데 그 데이트하는 테마가 없죠.
어, 둥둥둥둥둥. 어, 어, 야. 제발 밖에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어, 나도 보내기 싫어. 우리 같이 말까? 어,
Lacey, I'm here.
또 왔다, 또 왔다.
I'm here. Did you get my gift, Lacey? Did you like it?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Open the door. Open the fucking door!
어. 안 나가자. 나가지 말자. 우리 꽁꽁 싸맬까? 송구리. <laughs> 최대한 얼굴 가리고 나가면 되지 않을까? 무슨 짓을 한 거야? 왜? 왜? 헉! 뭐야? 뭐야? 어? 뭐야? 팔 잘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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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리 잘렸어. 뭐야? 어? 뭐야? 옷이 극혐인데. 어? 오, 씨. 눈 마주쳤어. 레이시 몸을 먹어치웠지. 이제 우리 함께 할 수 있어, 영원히. <gasps> 레이시 죽음 일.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제가 밖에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어떻게 해야 될까? 안 나간다가 있나? 안 나간다? 어, 됐다! 어, 레이시 데이트 상대가 레이시를 찾지 못한 것 같대요. 헉! 데이트도 못했구나. 아, 수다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은 없겠죠? 레이시 가장 눈에 띄는 의상을 고를 수 있도록. 레이시가 가장 눈에 띄는 의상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머리가 훨씬 더 화려해졌잖아. 뭔가 세일러문 같아. 헉! 어, 세일러문 같아. 뭐지? 왜 띵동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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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 아파. 어, 야, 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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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물 면 선물인데. 어, 뭐야, 뭐야, 어, 씨. 뭐야, 뭐야, 눈동자 흔들리는데? 뭐야? 어, 씨. 뭐야, 뭐야? 나 죽었, 어? 죽었네? 아, 열지 마, 열지 마. 안 열게, 안 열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음. 잘했어요. 어, 되게 펑키한 친구 만나네. 어, 뭐야. 레이시는 친구로부터 오늘 밤 빨간색 컨셉 조금 더 액세서리 입지 마세요. 무조건 빨갛게. 오케이. 어우, 이상한데. 오우씨. 어, 뭐야 이거. 나 빨간색. 뭐야, 빨간색 어디 갔어? 아까 여기 빨간색 있었는데? 이상하다. 어, 여기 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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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었어, 나? 뭐야? 뭐지? 어? 예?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됐을까요? 일단은 빨리 하자. 빨간색, 빨간색. 아, 뭐야? 왜 가르쳐? 왜 살려줘? 왜, 왜? 빨간색. 어떻게? 준비 끝. 됐네. 오케이. 된 거 같지? 어! 됐다. 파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오케이. 옷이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나. 나 지금 너무 급하게 눌렀어. 헉! 그 쌍년에게 마지막 작별 인상을 전할 수 있도록 가장 귀여운 의상을 고르는 걸 도와달라는데? 가장 귀여운 거? 아씨, 내가 또 한 카와이 한 뭐지? 옷이 왜 이렇게 다 회색깔이지? 음, 귀, 귀여워. 어때? 뭐야, 무덤? 무덤이잖아. 그 색이 없었구나. 헉! 뭐야? 장례식장에 일찍 도착해 남는 시간 잘하면 방부처리사가 레이 친구의 시신을 도와주세요. 어? 시신을 꾸미는 걸 다 도와달라고? 지옥으로의 영원한 여정을 떠날 수 있도록 친구를 아름답게 꾸며주세요? 색깔 사라졌어. 이게 장례식장이라 그런가 봐. 그쵸? 오우씨. 뭐야 이게? 오우씨. 이게 뭐야? 오, 야, 이거 너무, 어, 너무 그로기한데? 오, 뭐야? 얼굴 다 저렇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데, 나? 나 뭐 하는데, 이제? 또 이거. 어, 뭐야, 불났어? 뭐야, 불났어? 불났어? 어, 어, 뭐야, 나 또 죽었어. 어째 써야 되는 거야? 어째 써야 되는 거야?
이렇게 꾸며보고. 뭐 이런 느낌. 뭐야, 가족들은 당신 선택하고 의상을 마음에 들지 않은 것입니다. 레이신 장례식장으로 쫓겨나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 당연히 안 들겠지. 당연히 마음에 안 들겠지. 나도 내가 선택한 옷 마음에 드는 게 아닌데요. 공원에서 피크닉? 뭐야, 저기요. 뭐야, 왜, 왜, 뭐야, 뭐야, 왜, 왜 또 빨리 해야 되나? 뭐지? 안녕하세요. 왜? 어, 뭐야, 머리 왜 이래? 오케이. 어, 혹시 이름이 뭔가요? 아니에요, 넘어가. 됐어. 왜 이게 내 이름이야? 뭐야? 혈하다. 배, 배하다. 뭐지 갑자기? 이게 내 이름. 오케이. 빨리 나갈래. 빨리 나갈래. 뭐야? 뭐 뜬 거지 방금? 제가 고통받는 모습 보고 싶진 않으시죠? 네, 당연하죠. 그렇죠. 아, 빨리 나가게 해줘. 그렇죠. 예, 그래요. 아씨, 그러면은 게임을 종료해야 한다고? 무슨 말이야? 그런 거 원치 않으시죠, 네? 뭐지? 이 망할 게임을 제발 좀 꺼주세요. 뭐야 이거? 예? 무슨, 뭘 꺼줘요? 어, 이렇게 또 있네? 뭐야? 꺼졌어. 게임이 꺼졌어. 어, 뭐야? 이게 왜 이래 이거? 헐. 여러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계속 해야 되나? 일단은 두 가자 두 가자 한다. 이상하네. 달라진 게 없어요? 뭐야? 표정은 똑같아. 달라진 게 없어. 제발 꺼주세요. 이때 끄라는 거? 나 꺼본다. 그러면 이렇게 끈다. 네. 별거 없는데? 어, 뭐야? 어, 말 들었더니 갑자기 레이시가 사라졌어. 이거 이름이 없어. 뭐야 이거? 뭐지? 마이너스 일 됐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이제 게임도 못하게 되는데? <laughs> 뭐야? 애가 사라졌어. 레이시가 없는데? 야, 레이시라는 존재가 없나봐. 헐. 진짜 제사의 벽을 허물었네, 이 게임이.